안녕하세요. 유픽입니다. 오늘 1월 14일 시장은 지수보다 돈의 이동 방향이 더 중요했던 하루였습니다. 코스피는 소폭 상승했지만 코스닥은 개인 매수 위주의 변동성장이었고 전체적으로는 대형주는 방어, 중소형주는 테마 순환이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오늘 시장 큰 흐름 요약. 오늘 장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말이 아닌 구조 변화와 실제 계약 공급이 확인된 종목들로 자금이 이동했다는 점입니다. 오늘의 특징주 정리. 1반도체 장비 소부장, 한미반도체. 오늘 상승한 이유는 단순 기대감이 아닙니다. SK하이닉스와의 공급 계약이 실제로 확인되면서 AI, HBM 투자 확대 흐름이 다시 한번 숫자로 연결됐기 때문입니다. 말로만 좋은 반도체가 아니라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계약형 재료라는 점에서 시장이 반응했습니다. 이 로봇 모빌리티 현대차 밸류체인 확산, 모베이스전자 모베이스, 현대차 로봇 플랫폼과 관련된 핵심 부품 공급 이슈가 부각되면서 현대차 밸류체인 안에 있는 종목들로 자금이 빠르게 유입됐습니다. 특히 단순 테마가 아니라 실제 부품 공급이라는 구조적 연결이 강조되면서 강한 연속 상한가 흐름이 나왔습니다. DYP, 현대모비스 공급업체로 선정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했습니다. 이 종목 역시 단순 기대가 아니라 완성차 모비스 협력사로 이어지는 공급 구조 안에 편입됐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케이엔알시스템, 로봇 산업 전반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가운데 로봇 관련 핵심 장비 시스템을 보유한 종목으로 재조명받았습니다. 대장주 급등 이후 후발 수혜주로 자금이 순환 이동한 전형적인 흐름입니다. 3원전 전력 인프라, 현대건설, 신규 원전 추진 가능성이 다시 거론되면서 현대건설이 원전 재평가 종목으로 시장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단기 재료라기보다는 중장기 수주 가능성이 다시 테이블 위에 올라온 흐름입니다. LS일렉트릭, 연간 수주 목표 초과 가능성이 언급되며 상승했습니다. 전력 인프라 투자 확대 국면에서 실적 가시성이 뚜렷한 종목으로 평가받은 결과입니다. 4. 한화그룹주, 한화한화갤러리아 등 한화 관련주. 오늘 한화그룹주는 인적분할 이슈가 부각되며 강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시장이 반응한 핵심은 단순 분할 뉴스가 아니라 사업 구조가 명확해지고 각 사업부의 가치가 따로 평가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방산 에너지, 금융 유통으로 이어지는 그룹 내 사업 포트폴리오가 분리되어 재평가될 가능성, 이 부분에 자금이 반응했습니다. 즉, 단기 테마라기보다는 지배구조 사업 가치 재산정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흐름입니다. 5. 소비 기타 특징주, 현대백화점.
내수 회복과 외국인 소비 증가 기대가 함께 작용했습니다. 소비주 중에서도 실적 방어력 외국인 수요가 동시에 언급된 점이 강점입니다. 유투바이오, 대웅과의 지분 맞교환 이슈가 이어지며 경영협력 확대 가능성이 다시 부각됐습니다. 단기 재료 소멸이 아니라 관계사 구조 변화에 대한 기대감이 유지된 흐름입니다. 내일의 관심주는 예측 아니고 확인. 내일 시장에서 중요한 건 더 오를까가 아닙니다. 오늘 돈이 들어온 종목에 돈이 남아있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반도체, 한미반도체, 눌림에서도 거래량이 유지되는지, 전일 고가를 지지하는지, 로봇 모빌리티, 모베이스전자, 갭상승 후 밀리지 않고 버티는지, 장 초반 거래 대금이 이어지는지, DYP, 장중 고점 돌파 시 거래량 동반 여부, 원전, 전력, 현대건설, LS일렉트릭, 기관 수급이 이탈하지 않는지, 눌림에서 다시 매수가 붙는지, 그룹주 이슈, 한화, 급등 이후 추가 추격보다는 수급 유지 여부, 오후까지 종가 관리가 되는지 확인. 정리하면 오늘 시장은 예측하는 장이 아니라 구조를 확인하는 장이었습니다. 내일도 테마 추격은 피하고 돈이 남아있는 종목만 차분히 확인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내일 흐름도 같이 정리해드릴게요.